그 위에서 지금 물린 게 몇 프로야?
15%요.
이거는 매수가 잘못됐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은 음성으로만 나가지만 아주 절세 미녀 우리
음흠.
<laughs>
회사 대표 미녀 전문가님과 함께 하는 날인데 전문가님께 여쭤보고 싶은 내용이 있어요?
그쵸.
나는 너무 산더미야. 아니 제가 오랜 시간 담고 있는 우리 애증의 종목 있잖아요.
예요. 위닉스.
나무님과 제가 같이 담고 있는 위닉스.
위닉스?
위닉스가 여름에 그렇게 많이 그때 완판됐던 거 뭐였죠?
음. 제습기였나? 에, 어.
제습기 홈쇼핑 완판됐는데도 주가가 안 움직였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또 스테인리스 가습기를 출시한대요. 가습기가 아무리 잘 돼도 그렇게 주가가 안 움직일까 봐 좀 걱정된단 말이에요.
음.
위닉스를 여름 테마로 담기에는 너무 늦었어. 지금 여름 끝물이잖아.
<laughs>
봄에 담아야지, 이런 거는.
그러면 이미 담고 있는 저희는 어떻게 대응하면 되나요?
팔아야 되나? <laughs>
<laughs> 안 돼, 안 돼.
2차 매수를 해야지. 마이너스가 한 6% 났으니까 벌써 21선 깨고 내려와서 또 저점 매수를 한다 그러면 괜찮아.
네.
14,800원 지금 저점 찍었는데 얘네 부근에서 2차 매수를 해준다면 괜찮은데 지금 담는다라는 건 비추.
저점 매수는 그럼 14,000원 그 부근까지 기다렸다가.
그 부분까지는 안 올 것 같고 거래량 터진 날이 없어서 그냥 파동적으로 밑에 있는 파동에서 2차 매수.
근데 아직 실적 발표 안 했잖아.
맞아요.
실적 발표는 아직 실적 시즌이 아니잖아. 실적 시즌에는 어떤 게 오르냐면 실적이 좋게 나왔다 이래서 오르는 게 아니고 어닝이 나온 위주로 들어가야지.
아, 어닝 서프라이즈.
마이너스를 내고 있다 갑자기 어닝이 나왔다. 적자를 내고 있다가 흑자를 낸다. 이런 종목 들어가야지.
근데 얘는 적자는 아니었어요.
너무 잘 팔리니까.
그니까.
계속 흑자를 내는 것도 이 주가를 올리기에 위한 방법이 아니야. 계속 똑같은데 뭘.
이럴 수가. 그렇다면 one more question. 위드코로나 관련주로.
호텔 신라를 들어갔는데, 그치?
네. <laughs> 근데 움직이질 않네요, 이것도.
3,000명.
얘는 냅둬봐. 근데 위드 코로나가 됐을 때 대장을 먼저 잡아야지.
아,
백신이 처음에 나왔을 때 여행주가 먼저 갔잖아. 그리고 나서 여행주 비행기주들이 가고 호텔주, 카지노주들이 갔단 말이야.
맞아요.
똑같이 가는 거야. 그럼 여행주를 먼저 담아야지. 얘는 후자지.
그쵸.
근데 또 새로 나온 섹터가 뭐냐면 여행 백신, 백신 여권.
아, 여행 백신.
여기까지는 볼 수가 있겠지.
아, 그럼 호텔신라는 좀 기다리고.
기다리면 오를 거야. 기다려야지. 그리고 호텔신라 그렇게 빠른 종목이 아니야. 빠른 종목을 사려고 했으면 호텔신라 우를 사야지. 우선주.
호텔신라 우선주. 이런 건 아예 몰랐어.
그치.
<laughs> 그러면 이제 진짜 대선이 코앞으로 다가왔잖아요. 저희가 또 대선 관련주들. 근데 저는 웅진씽크빅을 정태주로 담았었는데 무려 14%나 물려, 아니 거의 15% 가까이 물려.
정태주는 지금 초보들이 접근을 할 때는 아니고, 그리고 웅진씽크빅 같은 경우도 지금 추세를 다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매수를 한다면 지금은 괜찮아.
네. 네.
근데 그 위에서 지금 물린 게 몇 프로야?
15%요.
이거는 매수가 잘못됐어.
<laughs> 덜덜. 사실 이게 도박이긴 했죠.
왜냐면 이거는 벌써 많이 빠졌잖아.
맞아요.
빠지고 추세가 무너졌는데 여기서 만약에 들어간다고 해도 어차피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건데 올랐으면 빠지는 게 당연한 건데 올랐을 때 사버리면 어떡해. 그리고 윤석열 관련주들은 더 빠진 게 더 많아. 그리고 대장을 매매해야지.
서현덕성 같은 것도.
애니능률 이런 거.
정태주를 담으려면 무슨 기준으로 담는 게 좋은 거예요?
아직 안 오른 컴퍼니 K 이런 것도 괜찮아. 걔네는 뭐 회사 자체도 괜찮으니까 털어버린다고 설거지를 한다고 해도 여기서 뭐 그렇게 막 많이 물리진 않을 거란 말이야.
맞아, 맞아.
파동을 그리면서 가는 어려운 그런 종목들은 초보들이 건드리면 안 되지.
그렇다면 마지막 저희 5G 관련주 무려 3개나 담고 있어요.
KMW를 보면 알 거야. 이게 바닥인 줄 알았는데 이게 바닥이 아니었잖아. 이런 종목들은 빠질 때마다 같이 매수를 해줘야 돼. 한 번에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 왜냐면 KMW 섹터가 언제 돌아올지 모르잖아. 근데 저점이다 하고 들어갔는데 재수 좋으면 맞는 건데 이렇게 재수 안 좋았을 때는 다시 추가 매수 해줘야 돼.
맞아요.
지금 부근에도 괜찮아. 추가 매수해도. 반등이 나올 때 추가 매수를 해주는 거야.
와, 떨어져 있는 걸 어떻게 더 들어갔지? 나 엄두가 안 나는데.
더 들어가 괜찮아. 그 대신 이런 종목은 계속 분할 매수를 받을 생각을 하고 현금이 내가 1,000만 원이 있으면 나눠서 사야 돼. 엄청. 지하를 모르니까 바닥을 모르잖아. 바닥인 줄 알았는데 더 빠진 거잖아. 이런 거는 돈을 나눠야 돼 무조건.
그쵸, 그쵸.
그리고 5G 같은 경우는 메타버스를 구현할 때 꼭 필요하고 OLED 계속 얘기하잖아 언니가.
네.
OLED랑 5G는 지금 많이 빠졌으니까 분할 매수를 해도 돼. 왜냐면 메타버스가 많이 갔는데 안 간 거는 얘네 두 섹터밖에 없어.
5G 관련주 난 그냥 건너뛴 줄 알았어. 그 흐름을.
5G 섹터가 됐다가 안 됐다가 이게 사람들이 그러니까 실망이 많은 거야. 얘가 갈 거라는 실망이 많아. 근데 메타버스랑만 엮여주면 갈 수가 있겠지. 그러니까 담아놓는 것도 나쁘진 않지. 근데 지금 장기적으로. 단기로는 힘들어, 5G는.